다만 우리가 가진 시간이 좀 날카로울 뿐. <laughs> 어디가 뚱뚱하냐고. 이게 체중계 올라가 봐야 이제 실감이 된다니까? 아니 진짜 이게 체중계 올라간 걸 봐야 돼. 꼬마님 지금 내가 몸무게가 지금이 87이야. 체중이 말이 안 돼. 서서히 조금씩 그쳐가겠지. 지금 행복한 너를 보면 이렇게인가? 비가 오는 날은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. 얼굴이 열일한다고요? 하, 그랬으면 좋겠다. 열일 좀 했으면 좋겠다. 카지노 짓는 중. 산책을 하고. 맞다, 아까 맞방 하자고 오셨으니까 또리님이랑 요즘은 뭔가.
텅 빈 것 같아. 지금의 난 누군가 필요한 것 같아.
아, 누나, 평소에 씻기가 조금. 씨.
있을 때도 문득 자꾸만 네가 생각나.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난 널 느껴.
그리고 시야 콤보.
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.
아, 좀 가려야 될 것 같은데?
매일
가려야 돼, 가려야 돼. 사람은 가렸을 때가 최고라 그랬거든?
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
뒤에 크로마키 아주 그냥 난리 났네 그냥.
난 내가 말할 때 귀 기울이는 너의 표정이 좋아. 내 말이 거짓 허풍도 믿을 것 같은 그런
정말 시원하고. 진지한
네가 날 볼 때마다 난 안에서 사랑하는 기분.
나 혼자 할게. 그게 편해.
네가 있는 동안에
월드 에딧 쓰면서 하고 있어서.
것 같은 기분이야. 이런 날 이해하겠니?
그 빛이 아니라 이제 받침이 지읒으로 변할 것 같은데? 그 받침 지읒이면 맞을 것 같은데 그거? 받침 지읒이면 맞는 말. 근데 이게 실제로 빛이 나. 그 조명이 이상해. <laughs> 조명이 이상해. 실제로 빛이 나. 그 저 보면은 조명이 이상해. <laughs> 아우라. 뒤에 요거
하트떡 피파.
아니 뒤에 선풍기를 틀어놨더니 아 저는 상상을 못했다.
하트떡 피파 하트업 버튼 thank you.
아니 진짜 이게 크로마키가 그 흔들려. 어 내 맘. 내 맘이지. <clears throat> 해가 저물면 둘이 나란히 지친 몸을.
서로에 기대며
근데 나는 캠은 근데
주변 일들
생각보다 볼 기회는 많은데 그 코노 방송을 많이 해서 라이브 방송
조용히 잠들고 싶어.
생각보다 볼 기회가 많아요. 그 노래방 가서 방송을 킬 때가 많아서. 하나 둘 셋 넷 다섯. 뭐지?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맞네? 조졌네?
무엇이 우리를 만나게 했으면
그 무엇을 이유로 떨어져 있는지.
먼지 쌓인 기억과 젖은 눈 가면서 날 탓할 만한 뭔가를 찾고 있어.
<clears throat>
모든 게 제자리를 찾아가겠지.
어호.
내게 다들 속아주고 사랑이 부질없음에 대한 얘기를 지껄여도
아, 근데 캠을 키긴 켜야 되는데 그게 맞긴 해. 아, 키긴 켜야 되는데
대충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지.
좀 귀찮아야지. 이게 다른 거보다 크로마키 까는 게 너무 귀찮아. 치웠다가 또 깔았다가 치웠다 깔았다 치웠다 깔았다.
그리워하고 충분히 아파보면
그땐 계속 놓아줘야 해. <laughs> 매일 캠방하면 치울 필요가 없다고. 미치겠다. 뒤돌아서면서 내가 두려운 게 있을까? 크로마키 얼마냐고? 뭔 소리야 갑자기?
잠시 젖었다 말라버릴 감정일 줄 알았어. 근데 소심한
아, 진짜? 누나 키는 거야? 줄게. 어떻게 차로 배송해줘? 어, 쌉 가능, 쌉 가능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누나 방 고정이다, 이제. <laughs> 70 끈다고, 갑자기? 아니, 갑자기? 이게 무슨 소리야? 누나? 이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? 누나 팬들 오열하는 소리 난다. 그 한두 명도 아니고 누나 팬.